그의 성공과 명성에도 불구하고 그의 내면에는 많은 사람들이 몰랐던 외로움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미운 우리 새끼 방송의 최근 에피소드에서는 이러한 황영웅의 모습을 깊게 파헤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그의 집으로 카메라 팀이 찾아갔습니다. 사람들이 상상하는 황영웅의 화려한 생활과는 달리 그의 집은 의외로 소박하고 조용한 분위기였습니다. 그의 냉장고를 열어보니 냉장고 안은 거의 비어 있었고 단지 몇 개의 라면 팩과 간단한 음료수만이 놓여 있었습니다. 먹을 것이 별로 없네요. 보통 뭐 하셔요? 라는 질문에 황영웅은 먹을 때마다 외출해서 먹기도 하고 가끔은 집에서 라면을 끓여 먹기도 합니다라고 답했습니다. 황영웅의 이런 모습은 그의 부유함과는 대조적으로 보였으며 그의 외로움과 그에 대한 사람들의 편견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미운 우리 새끼의 이번 방송은 황영웅의 라면 먹방 시간으로도 이어졌습니다. 황영웅은 라면은 언제나 나를 위로해주는 음식입니다라며 웃었습니다. 그는 라면을 끓이며 자신의 생각과 느낌을 솔직하게 표현했습니다. 사람들은 나를 부러워하곤 합니다. 하지만 나는 종종 외로움을 느낍니다. 돈과 명성은 중요하지만 그것만이 행복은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황영웅의 이런 고백은 많은 시청자들의 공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방송 후 황영웅의 팬들은 그의 솔직한 고백에 따뜻한 위로의 말을 전하며 그를 더욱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돈과 명성은 잠시의 것, 황영웅의 진심과 노력은 영원하다라는 댓글이 수없이 달렸습니다. 이번 방송을 통해 황영웅은 자신의 진짜 모습을 세상에 보여주며 그의 진심을 표현했습니다. 그는 돈과 명성 그리고 성공 이외에도 진정한 행복을 찾아가는 중입니다. 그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하며 그의 음악과 함께 그의 진실된 모습도 함께 사랑받게 되었습니다.